삼십 번입니다. 오늘날의 마케팅에서 프로모션 목표와 전략. 프로모션은 판촉 활동이죠. 판매 촉진. 자, 전체 flow를 먼저 보시면 오늘날의 판촉은 소비자를 속이는 게 아니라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소비자에게 명확하고 정직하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Promotion deals with consumer psychology. 프로모션은 deal with는 다루다죠. 동의어로 copes with가 있습니다. 다룹니다. 그 소비자 심리를 다룹니다. 자, 그 다음에 주제문입니다. We can't force people to think one way or another. And the clever marketer knows that promotion is used to, to provide information in the most clear, honest, and simple fashion possible. 자, force 목적어 to부정사는 목적어가 to부정사하게 강요하다입니다. 우리는 어, 사람들이 생각하게 강요할 수 없습니다. 어, 어떤 한 가, 어떤 한 방식으로. 그리고 어, 똑똑한 마케팅 담당자는 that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뭐 똑똑한은 현명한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wise로 어, 해도 동의어로 됩니다. 뭘 알고 있냐면 어, 프로모션, 이 판매 촉진이 어, 사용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목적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제공하기 위해서 정보를. 근데 정보를 어떻게 제공해 줘야 되냐면 가장 명확하고 정직하고 어, 단순한 방식으로, 가능한 단순한 방식으로. 여기서 패션은 방식입니다. 방식. 자, 그래서 프로모션의 본질적 목적이 나온 겁니다. 어. 그래서 당연한 거겠지만 어, 이제는 일회성으로 어, 속이는 그런 판매 촉진은 어, 장기적으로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단순한 거는 딱 명확하게 어떤 제품이고, 그 다음에 정직하게 어떻고, 그 다음에 단순한 방식으로 다가가야지 어, 된다라는 거죠. By doing so, the possibility of increasing sales goes up. 자, 그렇게 함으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죠. 그렇게 함으로써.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그 프로모션부터 possible 정도까지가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러니까 가장 명확하고 정직하고 단수, 가능한 단순한 방식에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그 판매 촉진, 프로모션을 사용함으로써 어, 매출의 증가의 가능성이 어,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Gone are the days when promotions were done in order to fool the consumer into purchasing something. 자, 여기 보시면 비동사 도치로 시작을 합니다. 원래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when은 관계부사예요. 그래서 관계부사는 형용사절이죠. 관계부사 다음에 완전한 절이 나와서 이 형용사절이 선행사 수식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문장은 원래는 아주 단순하게 도치되기 전에는 the days are gone 이렇게 됐던 거예요. 시대는 아, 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이제 도치가 된 겁니다. 비동사 도치가. 그러면은 어, 뭐뭐 하는 시대가 갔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은 관계부사 뒤가 뭡니까? 그 프로모션이 수동 행해지던 어, 시대는 갔습니다. 어떻게 행해지냐면은 뭐 하기 위해서? 속이기 위해서 fool. 그 소비자들을 무언가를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어, 속이기 위해서 행해지던 그 프로모션의 그런 시대는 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the days라는 거는 day는 우리가 on을 쓰죠. On Monday, on Tuesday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on which로 바꿀 수 있고 which는 안 됩니다. which는 안 돼요. 우리 관계부사가 나왔을 때는 항상 관계대명사가 오답으로 나올 수 있어요. 선행사라는 이유로. 그리고 관계부사의 대용인 이거 쌤이 쓸까요? That도 되겠네요. That도 관계부사 대신해서 that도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는 so as to fool, to fool 이렇게 그냥 to 부정사 플러스 어, to 부정사로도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음, The long-term effect of getting a consumer to buy something they did not really want or need wasn't good. 자, 장기간의 장기 효과는 뭘 하냐면은 여기서 get은 준사역 동사입니다. 그래서 get 목적어 어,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목적어를 to부정사 하게 하는 것. 그래서 어, 한 명의 고객에게 뭔가를 사게 하는 것의 장기적인 효과는, 근데 그 무언가가 뭐냐면 그들이 정말로 어, 원하지 않거나 필요하지 않은 거를 아는 어떤 거를 그 한 명의 고객에게 사게 하는 것에 어, 장기적인 효과는 뭐냐면 좋지 않다. 그쵸? 그들이 정말 원하지 않았던 건데 그 판매 촉진에 의해서 속여서 그걸 샀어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어, 좋지 않겠죠. 근데 장기적으로 왜 좋지 않냐면은 그거에 대한 부정적인 요소를 어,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 부정적인 그 영향처럼 이제 가는 거예요. 속여서 샀는데 야, 나 이거 속여, 속여서 샀는데 진짜 안 좋다. 넌 사지 마라. 진짜 절대 그 기업 거는 사지 마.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어, 사실 이 consumers In fact, consumers fooled once can do damages to sale as they relate their experience to others. 자, 사실 한 번 속은 그 소비자들은 can do 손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뭐에? 어, 판매에 손해를 끼칠 수 있는 거예요. 자, as는 뭐뭐 때문에 이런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들이 그 고객들이죠. 어, 근데 이 고객들은 특히 어, 한 번 속은 고객들이 되겠죠. 이 고객들은 전합니다. 뭘 전해? 그들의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어, 전할, 수- 전하기 때문입니다. 그쵸? 아, 나 그거 진짜 속아서 샀잖아. 나 그거 진짜 필요도 없는데 너 절대 그 기업 거 뭐라 그러면 사지 마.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프로모션 방식에 대한 어, 반성이 되는 거고요. 자, rather 랑 똑같은 말인 instead로 시작을 합니다. Instead, marketers now know that the goal is to identify the consumers who are most likely to appreciate a good or a service. 자, 대신에 이 마케터들은, 마케팅 담당자들이죠. 마케팅 담당자들은 지금은 알고 있습니다. 그 마케팅 담당자들의 목표가 어, 확인하는 것이라는 걸. 뭘 확인하냐면 고객들을, 소비자들. 그 소비자가 어떤 소비자냐면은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죠. 진가를 인정할 가능성이 높은 고객을 확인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떤 거에 진가를 하냐면은 상품, 여기서 그것은 상품입니다. 조언이 아니라 상품이나 서비스, 자신의 기업의 상품이나 서비스의 진가를 인정할 것 같은 그런 대상이 되는 그 소비자들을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니즈에 본인의 그 기업에서 어, 생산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랑 그 니즈가 정확히 부합하는 어, 장난감인데 막 조금 어르신들한테는 적합하지 않잖아요. 예를 들면. 그리고 목표 병렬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목표는 그렇게 하고 확인을 하고 홍보 어, 하는 것입니다. 뭘 홍보합니까? That good or service in a way that makes the value clear to the consumers. 이렇게 하니까 어, 홍보하는 것입니다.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어떠한 방식에서. 그 방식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그 방식이 뭐냐면 어, 가치를 그 소비자들에게 명확하게 해주는 그런 방식 안에서 어, 상품이나 어떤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람직하죠. 그리고 이게 appreciate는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지문에서 진가를 인정하다로 나왔습니다. appreciate는 감사하다, 감상하다, 진가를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문맥상에서 정확한 의미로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격 관계대명사 절 있는데 make 목적어, 목적격보 오형식이기 때문에 여기 clearly 하시면 안 됩니다. 자, therefore marketers must know where the potential consumers are and how to reach them. 따라서 그 마케팅 담당자는 알아야 합니다. 어디에 그 잠재적인 소비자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잠재적인 소비자에게 도달해야 하는지. 그리고 reach 여기 꼭 보셔야 되는 게 reach는 삼형식 타동사입니다. 어. 자동사라도 쓰이는데 자동사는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지문에 거의 삼형식 타동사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reach to 자타가 다 되지만 거의 어, 구십 퍼센트 이상 타동사로 쓰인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문에서도 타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reach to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현대 프로모션의 목표와 전략이었고 어, 쌤이 여기 중간에 여기를 음, 여기 쓰다 말아가지고 이 중간에 정직한 프로모션의 긍정적 효과 중간중간 이제 내용을 썼는데 여기를 쓰다가 말았네요. 그래서 정직한 프로모션의 긍정적 효과였고 이렇게 같이 보시면 좋아요. 처음에 나왔을 때 쌤이 한 것처럼 삼십 번부터 내용이 조금 지문이 조금 복잡해지니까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 전체 주제 당연히 보시고, 그 다음에 summary 보시고, 그 다음에 어, 그 문장마다 나오는 그 정리된 거, 프로모션의 본질적인 목적이 나왔고, 정직한 프로모션이 결국 좋다라는 긍정적 효과, 그 다음에 과거 프로모션에 대한 바- 방식에 대한 반성이 있었죠. 음. 당장에 속여서 파는 거는 이익을 낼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안 좋았던 과거의 프로모션에 대한 반성이 있었고, 현대 프로모션의 목표와 전략에 대해서 정리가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삼십 번 같은 지문은 문제 낼 게 엄청 많죠. 예. 주제, 요지, 주장, 제목뿐만이 아니라 한 문장 요약도 나올 수 있고, 내용 일치불일치는 조금 쉬워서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알아두시고, 어법은 나올 거는 엄청 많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여기 도치된 거 있잖아요. 비동사 도치. 이 도치된 걸 선생님이 선생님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서술형으로. 그래서 이 비동사 도치된 거, 그리고 일 학년이기 때문에 뭐 조금 쉬운 서술형도 나올 수 있어서, 그리고 관계부사도 있고, 그래서 여기를 잘 꼭 암기를 해주세요. gone are부터 시작해서 something까지 정확히 암기해 주셔서 음, 하시고, 그 다음에 문장 삽입. 여기 문장 삽입은 보통 but이나 instead 이런 거 잘 나오거든요. 근데 문장이 또 너무 길면 또 안 나와요. 문장 삽입이. 그래서 여기보다는 문장 삽입이 나오면은 in fact 이쪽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글의 순서도 할만하고, 그리고 instead, in fact 뭐 이런 걸로 해서 연결어, 연결어 뭐 in fact, instead, therefore 여기 세 개 있잖아요. 이렇게 많이 나왔을 때는 이 연결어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주제, 요지, 주장, 제목뿐만이 아니라 summary, 요약, 그다음에 어법, 서술형, 글의 순서, 문장 삽입, 연결어 이런 걸로, 그리고 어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삼십 번은 꼼꼼하게 어, 여러 유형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